자, 그래서 접혀 있는 선들의 합을 구하래. 자, 잘 봐봐. 접혀 있는 선들의 합인데, 이거 막 옛날 초등학교 때부터 막 학력평가 문제 이런 거에 자주 나오는 형태인데, 봐봐. 접혀 있는 선인데 여기서 접혀 있는 애가 결국 L의 원이 되는 거야. 야, 여기서 접혀 있는 선들은 이 선이잖아. 그럼 이 선의 합을 일단 구하는 거지. 그럼 이 선은 얼만데? 얘가 일단 지금 이 길이가 2거든. 이 길이가 1이잖아. 그럼 이 길이가 1이고 얘가 루트 2니까 4 루트 2겠죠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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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하니까. 맞나? 한 변의 길이. 한 변의 길이 2 맞나?
네.
맞지? 이 변의 길이가 2 맞나? 그러면 얘가 루트 2고 그래서 얘의 길이가 얼마야? 4 루트 2겠죠? 이해돼? 이게 접혀 있는데 지금 이게 이렇게 그려놔줬어. 이 접힌 선은 다시 펼쳐지지 않아. 이 접힌 자국은 그대로 남아있잖아. 그 상태에서 내가 일단 이 아이들을 이렇게 한 번씩 접어놓은 상태야. 거기서 한 번 더 접어. 그러니까 이 종이가 이렇게 있는데 어쨌든 내가 어떤 식으로든 접었어. 몇 겹이 된 거야? 두 겹이 된 거지. 이 두 겹이 된 상태에서 너희가 뭔가를 접어. 이렇게 접어. 그럼 펼쳐놓고 보면 이 길이가 몇 번 접혀 있는 건데 결국 두 번 접혀 있는 거잖아. 맞지? 그럼 지금 이건 한 번 더 이렇게 다 안 겹쳐지게 딱딱딱딱 접었으면 몇 겹이 돼 있는 거야? 두 겹이 돼 있는 거지. 두 겹이 된 상태에서 요런 모양으로 다시 접는데, 그럼 이 모양은 처음에 어떤 모양이 되는 거야? 이 모양이 돼 있는 거지. 됐어? 두 겹이 된 상태에서 이 모양으로 다시 접는 거야. 이제 이렇게 이렇게 접어서 다시 이렇게 접으니까 이게 접히는 거잖아. 맞아. 그럼 이 길이는 지금 얼만데? 얘가 1이니까 얼마야? 4지, 4. 근데 4가 접혀 있는데 걔가 두 겹이니까 펼치면 4의 두 배만큼 접혀 있을 거란 말이야. 이해되나? 그럼 여기서 접혀 있는 건 얼만데? 8이지, 8. 이해돼요? 무슨 말인지? 다시. 이해되나? 이게 결국 4 루트 2만큼 접혀 있는 거고, 얘가 두 겹이 접혀 있는 거니까 얘는 여기서 접힌 게 8이 되는 거야. 그럼 전체 접혀 있는 거는 아까 접혀 있던 거랑 이놈을 더해야 되는 거잖아. 두 번째 단계에서 접혀져 있는 모든 애들을 얘랑 얘를 더한 거야. 이해돼요? 그 다음 세 번째 단계에서 또 추가로 접히는 거는 아까 요 상태에서 이제 얘가 두 겹이었는데 이 두 겹을 한 번 더 접어봐. 몇 겹이 돼, 종이가? 네 겹이 되잖아, 네 겹. 그럼 네 겹이 된 상태에서 내가 뭔가를 접으면 얘를 펼치면 이 길이가 몇 번 접혀져 있는 거야? 다 펼쳐보면 네 번 접혀져 있겠지. 네 겹이니까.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? 그럼 지금 얘는 이제 몇 겹이라고? 네 겹이야, 네 겹. 네 겹인 이 상태에서는 아까 요 놈에 대해서 다시 이런 놈을 접는 거잖아, 이렇게.
이해돼요? 그럼 아까 이 길이가 4루트 2였으니까 4루트 2의 반인 2루트 2가 되겠지. 마름모의 딱 반이니까. 그럼 2루트 2가 4번 접혀 있는 거니까 얼마야? 8루트 2가 되겠죠. 이해돼요? 그럼 이걸 다 펼치면 아까 접힌 애, 두 번째 접힌 애, 세 번째 접힌 애가 다 접혀 있는 거야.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접힌 애들의 접힌 것들의 합은 이거잖아. 됐어? 그래서 내한테 뭐라는데? L5는 이거, 이거, 이거 다음에 있는 거 한 개 더, 다음에 있는 거 한 개 더를 다 더한 거잖아. 근데 규칙이 생겼단 말이야. 여기서 일로 갈 때 얼마? 루트 2가 곱해졌지. 여기서 일로 갈 때 루트 2가 곱해졌지. 아, 공비가 얼마인? 루트 2인 등비수열의 합이네. 첫째 항이 얼마고? 4루트 2고 항의 개수 몇 개고? 5개고. 각자 계산합시다. 가연아.